깊은 사랑이 죄라면 반으로 줄게. 왜 이제 와서 또 바보처럼 흔들려 누굴 위해 돌아봐. 한 사람을 사랑했네 그리워했네.
알로하.
알로하.
네.
어, 막창, 어, 막창 삼 인분 하고요. 테라하고 소주는 테라하고 처음처럼 네, 저희 네, 소, 소맥차 안 좀 준비해 주세요.
네.
알콜로 반갑게 hi?
네. 인사. 알로하.
알로하.
네. 한경일님하고 만났습니다. 여기 안산이고요. 경일님네 집 앞.
네, 그 상당히 제 위주로 어, 집에서 도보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고깃집이에요.
<laughs> 네. 상록회관 고깃집에 왔고, 제가 사실 한경일님 곡 지금 한 네 곡째, 이번 발표될 신곡까지 하면 네 곡째 하고 있는데, 첫 번째 곡 한경일님 곡으로 제가 작사가 데뷔를 해가지고 저는 굉장히 친숙하게, 예, 생각하고 막 검색도 해보고 막 근황도 보고, 예, 한경일님하고 이제 제가 경일님이랑 직접 아는 건 아니고 오늘 처음 뵙는 거라, 예, 저도 조금 떨리긴 하는데요.
아, 아, 그 곡이 데뷔했어요? 음.
<laughs> 제가 옛날에 노래, 노래방에서도 많이 부르고 남자 노래지만, 네. 그냥, 네.
아, 제 노래를요? 아, 그, 맨정신이에요?
누구나, 예, 누구나 다 한 번씩 부르지 않았나.
고맙습니다.
네. 구독자분들이 남자분이시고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막 이렇게 연령대가 조금 높은 분들 많아가지고, 어, 다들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네네네. 음,
헉, 거의 슬러시처럼 나왔네요.
오,
어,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작곡가님, 필승물패님 통해서 제, 제가 한번 여쭤봐 달라고 했는데 흔쾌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술 안 드신다 들었는데 그래도 오늘 같이 드셔주셔가지고. 네.
어, 되게 잘 먹고 좋아하다가 뭐 살 빼고 다이어트 한다고 한 이 년 정도 술을 어, 좀 멀리 했어요. 완전히 안 마셨다기보다는.
아, 네.
어, 근데 또 오랜만에 어, 이런 좋은 자리가 생겼으니까 또 코드가 좀 맞을 것 같아요.
네.
그, 그 술 드시는 느낌을 봤을 때, 네, 그래서 저도 한 잔 맛있게 먹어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네.
제가 일단 좋아하는 비율로
네. 가주세요.
옛날에 제가 술 마실 자리들이 있으면은 제조상궁.
아, 잘 따시나 보다.
어, 친구가 알려준 비율인데요.
네.
별건 아닌데 먹기가 너무 좋아서.
음.
소주가 되게 차가울 것 같아서 맛있을 것 같아요. 테라랑.
이 정도 비율인데
네.
무조건 완샷인 개념이에요.
아, 그렇네요. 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알로하.
알로하, 짠. 짠. 오, 하나도 안 써요.
시원하죠?
네, 그리고 약간 꿀주 같은 달콤함 있는.
딱 한 잔, 딱 한 모금에 넣을 수 있는 정도라서.
네. 아, 길 다니시는 분들을 보면서 먹는 거 괜찮으세요?
네, 저들은 제가 누군지 모르니까. <laughs>
<laughs> 네.
깊은 사랑이 죄라면 반으로 줄게.
오늘 제조상공은 제가 할 테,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고기 굽는 것도
예. 어, 영광이, 영광입니다.
말씀 걸어주세요.
예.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쵸. 아, 근데 제가 근황올림픽 보면서, 아, 저도 궁금했었거든요.
네.
돈 하나도 안 준 거는 너무 소주 드려야 되나?
아, 네네. 술 생각이 나긴 한데.
<laughs>
근데 뭐 그 당시에는
근데 약간 그런 게 많았죠?
많았는데 남들은 그거를 구-, 어, 복종하지 않고 따지기도 했죠. 다른 이제 동료분들은.
아, 네.
그래서, 그래서 서로 수익이, 어, 나눠서 어, 적당히 쉐어가 안 되니까 불만을 갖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마찰도 생기고 그랬는데, 그 당시에는 제가 그 거기서는 말씀을 못 드렸던 것 같은데, 저는 직업을 잃을까 봐 그냥 복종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네. 음, 네. 아, 아무래도, 네.
왜냐면 그냥 지금 못 받아도 나중엔 주겠지라는 생각으로. 왜냐면은 거기서 제가 싸우고 멈추고 법정 소송 걸리고 해서 활동을 못하면 아예 그냥 희망조차 사라지는 게 상황이었는데 그게 싫었거든요.
음, 음, 아, 그런 얘기 들으니까 술이 들어가네요. 아니, 네.
타이밍이, 그러니까 그 여러분이 제 앨범 일 집, 이 집, 삼 집을 다 사랑해 주셨어요.
음,
뭐 한 사람은 사랑했네, 내 삶의 반, 이별은 멀었죠.
네. 음,
그러니까 세, 세 장의 앨범이 굉장히 이제 사랑을 받고, 어, 제 인지도도 많이 올라가고 그랬던 건데, 어, 그, 어, 문제가 터진 게 이제 삼 집 앨범을 내고 나서예요.
음, 네.
삼 집 앨범을 내고 잘 됐어요.
음,
잘 됐는데, 어, 거기서 만족을 못 하신 이제 회사 사장님께서 더 좀 올라가 보자라는 식으로 인지도를 좀 뻥튀기를 할 작전을 세우셨던 건데, 어, 이렇게 작전을 짰어요.
네. 음, 음,
건강이 안 좋은데 억지로 활동을 막 시킨다.
음,
그래서 회사하고의 갈등이 심해져서 한경일이 잠적했다 라고가 스토리였어요.
아, 네.
각본이. 그래서 정말로 잠적을 하듯 용돈을 받고 어디론가 떠났었죠. 그때 동해, 동해 쪽에 혼자 갔긴 했었는데,
네. 네.
그래서 잠적을 했다가 돌아와서 이제 방송 펑크를 실제로 냈어요. 네.
어.
그 돌아와서 이제 해명도 하고 사과도 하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좀 더 잘 되길 기대했는데, 어, 이슈가 크게 되진 않았고 단지 피해자들만 생긴 거예요.
음. 음.
제가 방송을 펑크 냈고, 그리고 펑크 낸 소식을 들은 이제 사람들은 뭐야, 한경일 뭐 앨범 좀 잘 된다고 이제 건방진 가수가 돼버렸네 라는 이미지가 돼버린 거예요.
아. 음. 아.
회사 입장에서 그거를 수습하기도 뭐하고, 왜냐면 우리가 짠 겁니다 라고 기사를 낼 수도 없고, 그러니까 뒤로 빠지더라고요.
음. 어, 그쵸. <gasps>
그러니까 저만 세상에서 정말, 어, 무책임한 가수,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음. 좀 떴다고 좀 이렇게 되고, 예.
그래서 네네네네네 변했다 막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방송 스케줄은 물론이고 행사 스케줄마저 모두 다 취소되고, 그 다음부터는 아예 들어오지도 않고, 그러니까 너무 사, 너무 삼 년 동안 열심히 활동해서 열심히 해서 좋은 작, 그 열매를 다 만들어 놨는데 거기서 갑자기 하차가 돼버린 거예요.
음. 음. 와.
제가 사고라도 치고 하차를 했으면 모르겠는데, 아, 열심히 하다가 그렇게 되니까.
음.
근데 그게 지금 이천이, 삼, 사, 이천사 년도 이야기예요. 근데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잖아요.
이천사 년도. <gasps> 네.
한 십팔 년 정도 되는 시간 동안 아직까지 그 여파가 계속 와서, 어, 아니, 그때 이후로 이제 가수로서의 그 인지도나 그런 명성이 많이 금이 가다 보니까 일을 제대로 하거나 뭐 수익 활동을 제대로 할 수 없게 되다 보니까 기반이 마련이 안 돼서 아직까지 고생을 좀 하고 있죠.
와요? 음. 네. 음. 아, 그래, 그거 아니에요? 그죠?
아, 저도 되게 힘들어요. 이게 힘들었어요, 라이브 할 때.
예. 네.
그래서 실수도 많이 하고, 어, 그랬어요.
네. 아.
이제 그거를, 음, 라이브 하는 게 힘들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막 훈련도 많이 해봤는데, 뭐 제가 이제서야 좀 느끼는 거지만, 어, 원래 고음을 낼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태어나지는 않아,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소리를 많이 지르고 해서 그나마 남들보다 조금 높은 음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낼 수 있게 변한 거지, 어, 지금 최근에 유행하는 엄청난 고음들은 흉내도 못 내요.
아. 음. 네. 음. 아, 그렇구나.
네, 그분들처럼 타고났었으면 하고 막 부러울 때가 있었죠.
아, 노력형, 예.
아, 물론, 네. <laughs> 타고나신 분이 노력을 하면 답이 없잖아요.
그러신 아, <laughs> 네.
근데 저는 이제 노력만 해서 따라가려니까, 어, 사실 한계가 좀 있죠.
네. 학과 얘기도 있으시고, 학원 보컬 레슨 하시는 것도 그렇군요.
제 일상에서 제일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이제 보컬 트레이닝, 어, 보컬 학원 하는 거하고, 그리고 많은 분들의 결혼식에 가서 결혼식 축가를 불러드리는 일, 그리고 이제 또 세 번째로, 어, 이번에 같이 작업한 곡처럼 이제 싱글 앨범을 런칭하는 거, 제일 큰 부분을 차지해요.
아, 보컬 트레이닝. 네. 음, 음, 아, 네. 근데 은근히 자주 앨범 나오는 것 같은데요.
네, 저랑 같이 작업해 주시는 그 프로듀서 필승 불패님이
네.
정말 부지런하셔가지고 저한테 곡을 매달 한 달에 하나씩 주세요.
네. 아,
그래서 저는 너무 감사하게
네.
열심히 노래만 부르면 되니까.
음,
그래서 이, 일부러 그렇게 한 달에 한 번이라는 걸 꼭 이, 어, 지켜서 하자라고 시작한 건 아니었는데, 처음 시작했고 조금 자주 내다 보니까 재밌어지고 사람들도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좀 자주 내게 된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벌써 팔 년이 됐어요.
아, 그렇게요?
팔 년 동안 한 달에 한 번씩 그 싱글 앨범이 계속 런칭이 됐어요.
<gasps> 아,
제 싱글 앨범만 백 개 가까이 나왔고, 거기다가 드라마 오에스티를 했던 것까지 더하면은 이미 백 곡이 넘어요.
네.
팔 년 동안 백 곡이 넘게 <laughs> 세상에 나왔어요.
어, 아, 아, 그렇네요.
제 목소리를 담아서.
네.
그리고 그 중에 세 개는 윤경님께서 작사를 해주신 곡으로 이미 발표가 됐고, 그리고 이제 바로 다음에 새로 그 런칭할 새로운 곡을, 어, 윤경님이 작사를 해주셨는데, 어, 너무 좋았어요, 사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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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았어요. 어땠어요? 네. <laughs> 음, 잘 됐으면 좋겠어요.
멜로디도 좋고 가사도 좋고. 그래서 뭐 이따가 뭐 여기 네, 길가이긴 한데 뭐 남한테 민폐를 주지 않는 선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노래, 그러니까 윤경님하고 저하고 같이 작업한 노래 좀 홍보할 겸 제가 노래를 이따가 해봐도 될까요?
약간 어둑어둑해지면, 네. 네. 음. 아, 네, 그럼요. 영광이죠.
괜찮을까요?
네. 한경일님 그 라이브를 직접 옆에서 들을 수 있다니 또 제가 작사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laughs>
아직 그 세상에 공개되지 않았는데 정말 최초 공개인 거죠.
음. 네.
네, 그거를 네네네네.
아마 좀 미리 올라갈 거니까 미리 공개되는 거네. 음.
여러분들 듣고 기분 좋으시다면은, 어, 진짜로 발매됐을 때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이거 너무 잘 익어서 이거 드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먹어볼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체력이 강한 편이 아닌데 어, 그래서 좀 많이 고생했죠.
네. 아.
그래서 이제 체력이 좀 딸리다 보니까 어, 사람이 피곤하면 목이 제일 먼저 안 좋아지더라고요.
네. 안 좋잖아요. 예, 네.
그 칼칼한 듯한 느낌의 목을 가지고 그 다음날 또 일어나서 잠도 부족한데 라이브를 하려니까 그게 조금씩 쌓여가지고 데미지가 쌓여서
아. 음.
나중에는 저 성대결절도 한 세 번? 네 번 정도 왔었어요.
음. 음.
원래 성대결절 한 번 걸려도 혹시 정말 운 없게 걸리면 한 번으로 다시 노래하기 힘들 정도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다행히도 운 좋게 어, 세 번이나 걸렸지만 다시 회복될 수 있는 수준으로 돼서 활동을 하긴 했었어요.
음. 아, 다행이었네요. 음.
근데
여성 팬들이 막 결혼하자고 오빠 사랑해요, 결혼해요. 되게 많았겠네요, 그러면.
아, 그, 아, 제가 근데 제가 느끼기에도 그 여성 팬들보다는 남성 팬분들이 다른 가수들에 비해서 많다라는 거는 좀 알고 있었어요.
아. 아, 느, 아, 그러셨구나.
네, 그 뭐 그 당시에도 에스엔에스가 조금은 발달해 있을 미니홈피 시절, 뭐 아니면 카페 시절, 뭐 이럴 때.
네. 아, 음. 라이코스 인터넷.
라이코스요? 전 기억도 안 나죠.
<laughs> 네.
그, 그 너무 밝혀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 여기서 그 미리 말씀을 팬분들에게 얘기를 못 드렸던 게 있는데, 그 성대결절이 몇 번이 왔을 때도 다 멀쩡했는데 어, 삼 년 전쯤에
네. 네.
정말 완전히 제대로 왔었어요.
음.
성대가 파열까지 될 정도로.
음.
그래서 갑자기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오.
그래서 그 싱글 앨범 녹음하기로 했는데 목소리가 안 나와서 최초로 그때 한 달 걸렀을 거예요.
아, 전 최초로 에이아이가 <laughs> 대신 불렀다 그런가? 아, 걸러, 걸러서 안, 하, 안 하셨다는 거죠?
아, 그, 그럴 수도 있구나. 근데 못한 거죠. 녹음을 할 수 없으니까.
아, 음,
그래서 되게 죄송했었는데 그 뒤로 사실 고음이 예전 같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목소리를 내는 방식 자체가 좀 많이 달라져가지고 다행히 지금 삼 년쯤 지나가지고 지금 조금 회복돼서 어느 정도는 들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리는 거긴 한데요.
음, 아, 네.
그 삼 년 동안 에-, 낸 앨범들은 음역의 높이 차이가 이미 많이 나고, 그 와중에도 음역이 문제가 아니라 기본적인 음색이나 뭐 이런 컨트롤 능력들이 되게 마음에 좀 남, 부끄럽게 좀 했었어요.
음, 음, 어, 근데 아파서 그런 건데, 이게.
그래서 최근에는 네, 이게 티를 낼 수가 없고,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어, 라이브가 안 되면 좀 설 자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말씀도 못 드리고 그랬던 건데, 그래서 진짜로 공연 무대들을 좀 기피했었어요.
음. 음.
뭐, 네.
아, 그러셨구나.
결혼식 축가는 계속 진행할 수 있었던 거는 잠깐만 하면 되고, 어, 음역을 조절해서 잠깐 보여드리는 거니까 또 다행히 그 노래를 부르는 잠깐은 괜찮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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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뭐 한 시간 공연, 뭐 삼십 분 공연 여러 곡 하는 거는
네네네. 더군다나 이제 싱글 앨범으로 발표하는 곡들은 최선을 다해서 부를 정도로 이제 맥시멈으로 녹음을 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 노래들을 라이브로, 어, 해본 적이 아직 한 번도 없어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오늘 만약에 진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따가 혹시나 하게 된다면 제가 싱글 앨범을 내고 라이브로 거의 처음이에요.
음. 네. 불러주셔야죠. 네.
네.
오.
옛날에 개인 방송할 때 목 좋을 때, 어, 몇 곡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린 적이 있어요.
음. 네.
개인 방송 한 달 해봤어요. 한 달.
아, 그래요?
네. 한 달 하다가 멘탈 <laughs> 그래가지고 어.
<laughs>
아, 네네네. 아, 네. 네네, 확인해 볼게요. 식사 중에 죄송합니다. 저는 그 가수 한경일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조만간에 곧 새로운 앨범을 발표하거든요. 그 노래를 좀 작사해 주신 분이세요. 네. 그래서 오늘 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데 제가 좀 여기서 좀 불러봐도 될까요? 혹시 지금 여기서 노래 좀 불러봐도 될까요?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된다고 하시네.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음. 하시면 돼요, 편하게.
네. 차가웠던 그날처럼 오늘도 무척 쓸쓸한 날이었어. 품 안에 들어와 날 안아주던 소중했던 널 나는 잊어야지 이제, 지워야지 이제 혼자서 되는. 쉽진 않지만 사랑은 이렇게 지워만 가고 쓸쓸했던 기억들만 남았어. 너에게 남긴 아픈 기억들만 지웠음에 언젠가 다시 널 보며 미소 질 수 있게. 저 이 절을 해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사랑했다 많이, 기다렸다 많이, 혼자서 일해봐야 소용없지만 사랑은 이렇게 지워만 가고 쓸쓸했던 기억들만 남아서 너에게 남긴 아픈 기억들만 지웠음에 언젠가 다시 널 보며 미소 질 수 있게. 잘 지내고 있겠지, 그렇게 날 잊겠지. 사랑은 이렇게 지워만 가고 쓸쓸했던 기억들만 남아서 너에게 남긴 아픈 기억들만 지웠음에 언젠가 다시 널 보며 미소 질 수 있게.
와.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와, 어, 좋네요.
이거 윤경님이 작사해 주신 거예요.
와.
<laughs> 어때요?
예.
그 가사가 좀 표현이 됐나요?
어, 와, 그게 이렇게, 예. 라이브로 불러주시니까. 아, 네.
아, 네, 좋습니다. 네네네.
<laughs> 어.
내 삶에만 잘 들어가지고. 아, 네, 고맙습니다. 그다음에 주연강 잘 받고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laughs>
깊은 사랑이 죄라면 반으로 줄게 하늘에.